코인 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매도 물량 터졌습니다. 드디어 이제 2차까지 다 무너졌습니다. 오늘 아침 종가로 9,800 초반자리가 다 깨졌거든요. 그래서 9,605만원에 끝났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흐름이 다 파괴가 됐다. 그러면 이 파괴에 대한 부분은 비트코인이 밀렸다가 급반등이 나왔을 때 살아남을 가능성도 지금 없어진 상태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상승으로 가다가 조금은 버텨줄 수 있는 어떤 공간, 또는 잘 올라갔을 경우에는 1억 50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은 보였지만 실질적으로 무너짐으로 인해서 다 모든 게 깨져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제 저녁에 영상을 올렸죠. 그 영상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해외 기준으로 6만 달러, 달러로 봤을 때 이렇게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꼭 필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 9천만 원대인데 벌써 뭐 8천, 7천을 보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그 공간을 열어놓고 그 공간에 안 온 적이 많을까요? 온 적이 많을까요? 그동안 시장을 따졌을 때 2017년부터 업비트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때 동안에 밀리면 안 되는 공간까지 왔는지, 여기도 오지 않고 중간에 여기서 돌아가지고 휙 올라갔는지, 이런 내용을 따진다면 찍고 그 근처까지 온 거는 거의 85% 확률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길게 올라갔다가 밀려가지고 왔을 때는 오히려 가능성이 평균적으로 일반 시장보다 더 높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퍼센테이지가 85% 정도로 하단부까지 내려올 가능성을 좀 열어두자. 지금은 어제에 따른 이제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다 마찬가지예요. 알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도 오늘 아침은 일시적인 반등으로 보여집니다. 크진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동안에 좀 셌던 물량이 나왔습니다. 매수가 조금 매집이 됐던 물량이 다시 이제 분출이 됐는데, 여기 자리가 사실 굉장히 위험한 자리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이제 1억을 깨면 안 된다 이랬잖아요. 근데 여기도 실질적으로 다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은 그냥 일시적인 반등, 밀렸다가 올라가면 다시 밀리고 올라가면 다시 밀리는 이런 그림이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종 매물벽이 붕괴됐어요. 이걸로 얘기해서 2017년도, 18년도와 2021년도를 얘기한다면 항상 뭔가 큰 타격이 왔을 때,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2017년도, 18년도에도 당연히 존재했겠죠. 2차 매불벽이 존재했습니다. 네, 이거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2021년도 2차 매불벽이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2024년 2차 매물벽이 깨졌잖아요. 팩트는 다 어떻게 다 깨졌어요. 그동안 제일 많이 갖고 고점으로 갈수록 코인들이 깨지면 안 되는 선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미 다 붕괴가 돼버렸습니다. 이때 2018년도하고 21년도에는 굉장히 빨리 깨졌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조금 천천히 깨지고 있는데 그래도 결국에 깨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점 대비 그동안의 시장을 보게 되면 거의 100%예요. 100%. 깨진 이후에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됐냐면 그동안에는 이제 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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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갔습니다. 대부분. 이게 느슨하게 빠졌든 급하게 빠졌든 전체적으로 그림이 다 요렇게 내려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올해도 그럴 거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공간은 이제 아까 6만 달러까지 봤기 때문에 일단 그쪽 폭까지 좀 열어놨을 때 단기적으로라도 요렇게 흘러내릴 수 있는 요런 패턴이 조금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좀 흘러내릴 수 있을 때 이때 좀 강도가 세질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그냥 현실적으로 놓고 본다 그래도 7천만 원 초반까지는 열어놔야 뭔가 매매를 좀 이어나갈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물량이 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중간에 털리고 털리고 해서 지금까지 세 번째 물량이 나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량 이후에 얘가 그림을 만들어 갔을 때 우하향 이후 살아날 가능성, 이게 과연 다이렉트 상승이 나올 거냐? 다이렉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다이렉트 상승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이제 시간을 끌다든지 그림을 만든 이후에 상승 조건을 만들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8,000 왔다 또는 뭐 9,000 왔다, 7,000 왔다고 해서 거기 찍자마자 바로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갈 거다라는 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좀 비율이 높은 편이냐라고 본다면 30%도 안 돼요. 제가 분석한 걸로 인해서는. 그래서 그렇게 크게 기대할 만한 흐름 위치는 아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종가로는 이제 최종적으로 좀 망가졌고, 자, 그런데 이제 희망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 희망은 이제 뭐에 대한 희망이냐면 없진 않아요. 이번 달에 뭐였죠, 원래? 4월에 알트 강세를 기대를 좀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알트 상승 기대하잖아요. 저도 기대를 좀 했어요. 근데 이번 달에는 어떻게 1%만, 1%가 정말 1%의 확률로 뒤집어질 수 있냐, 아니면 여전히 예상했던 대로 못 가냐. 그런데 이게 이제 4월 말이라서 5월 왔을 때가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alt들이 전반적으로 밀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잡히는 거는 4월 말에서 5월 정도가 되면은 알트코인들이 돌아 올라갈 가능성이 보여지는 자리입니다. 그렇다 그래서 과거처럼 뭐 예를 들자면 뭐 메탈이다 라고 했을 때 21년도가 이제 제일 가까웠으니까 여기 상승만큼 이런 시세 나타나 줄 거냐라고 본다면 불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나올 수 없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과거처럼 이렇게 뭐 100%, 200% 이런 가격대가 성립이 되려면 누가 도와줘야 되냐면 비트 동반 없이 불가능하다. 이게 필요해요. 동반이 돼야지 반드시 이런 강세가 나올 수 있는데, 지금은 비트가 어쨌든 상태가 안 좋잖아요. 단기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한 달 안에 살아날 가능성은 저는 어렵다고 보고 있는데, 비트는 그러면 어렵고 알트코인들은 조금 희망이 있어 보인다. 그래서 혹시라도 비트가 주춤주춤하고 있을 때, 애매하게 떨어지고 있을 때 알트 강세가 잠깐 일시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때만큼은 아니다. 그래서 정말 잘 나오면 이때 오른 거에 한 3분의 1 정도, 그 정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 슈퍼 강세 그 정도로 볼 수는 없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만 반등이 나와준다고 그래도 3등분을 했을 때 요만큼만 올라가 준다고 그래도 굉장히 큰 시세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게 그냥 자체적으로는 요 정도, 만약에 비트하고 짬뽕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그 슈퍼 강세장, 그냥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반감기, 불장, 이게 다시 한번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는 분이 계세요. 뭐 그러냐면, 아니 그러면 지금처럼 시장을 좀 방어하고 이렇게 관망하는 쪽으로 보면 수익을 대체 언제 내냐 그러는데, 작년부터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문제가 좀 되는데, 이미 작년부터 수익을 다 냈고 뭐 복구할 거 복구 다 하고 추매할 거 추매 다 해서 현금 만들어 놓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뭔가 시작하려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호객 행위를 너무 많이 한다. 언론사들이나 일부 이론적으로 뭔가 딱딱딱 맞아지면 그게 정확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일부는 호객행위, 일부는 내용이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렇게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이미 시세가 어떻게 22년도 연말부터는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부 올해 들어서 불장은 어느 정도 나타났다. 100% 비중이라고 한다면 100% 비중 중에 몇 프로 정도는 이미 불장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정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조정을 이제 겪고 난 이후에 그래서 4월 달에 그냥 한 달 만에 조정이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5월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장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단 데이터상으로는 굉장히 애매해요. 우리 이제 저번에 얘기했던 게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데 비트하고 알트들이 여기 같이 있다 그랬죠. 근데 지금은 비트가 여기 있고 알트코인들은 여기 좀 멀어지고 있습니다. 얘를 뚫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둘 다 동떨어졌고 위치도 달라졌고 넘어가야 될 자리가 조금 더 높아졌어요. 근데 이게 이제 4월 달에 뭐 조정받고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압축이 돼서 요 정도로 와준다면 5월 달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유일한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포인트를 계속해서 좀 짚어나가되 지금은 어떻게 현재는 보수적인 방향으로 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미 깨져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보는 거는 오늘 아니면 내일 정도는 약간 비트코인이 이렇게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 반등이 여기를 회복할 수 있는 정도의 반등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설령 중간에 세게 치더라도 다시 밀릴 가능성이 80% 이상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9,500이죠. 이번에 저점이, 최근 저점이. 여기는 재이탈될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매물벽이 오늘 종가로 깨졌기 때문에 이 이후에 나타나는 반등은 다 가짜 반등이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게 2018년도와 21년도에 현재도 마찬가지고 2차 매물벽 깨지고 나서 살아남은 코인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이거 이제 월봉상 보게 되면 여기죠. 여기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나왔다 이거지. 급락 이후에 어떤 반등 정도. 이거 반등이 있었던 거예요. 월봉이라 그러지. 여기도 반등이 있었고 이런 반등은 준다. 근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밀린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21년도에도 마찬가지. 21년도에도 올라갔다가 눌리는데 반등은 준다 이거예요. 그리고 반등 꽤 크거든요. 근데 이때는 홈이 컸고 지금은 홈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반등은 컸지만 다시 밀리는 이런 구조로 가버렸죠. 지금도 어떻게 이거하고 거의 일치예요. 그냥 모양이 똑같다. 캔들 모양이나 이평선 모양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 당시에 나타났었던 흐름이 동일하다라는 거, 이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현금하고 좀 관망하신 분들은 앞으로 조금 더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라도 현금을 취해놓고 안 맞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빠진다고 했을 때 밀리고 나서 얼마든지 매집을 한다든지 추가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떤 내용을 완전히 쐐기를 박아놓고 매매하기보다는 오히려 좀 밀렸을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한 번 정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